수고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영적인 벙어리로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나로 듣게 해라. 제발 좀 내 귀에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권사님을 통해서 우리 은빈이를 통해서 최순학 목사를 통해서 제발 좀 내 얘기 좀 해달라는 거예요. 내 얘기. 누구 얘기? 예수 얘기. 예수 얘기를 해서 제발 좀 내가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도 힘을 잃어요. 왜? 하나님 자녀들이 예수님을 멋지게 소개하고 자랑을 해야 되는데 온통 딴소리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 힘을 잃지요. 우리 주님은 어떤 분? 인격을 가지신 분이에요. 슬퍼할 줄도 알아요. 우리 주님도 우세요. 아파하세요. 왜? 저와 여러분이 그 역할을 못하니까. 아셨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네 번째 신랑이 간청하는 것, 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자들에게 전해서 나로 그것을 들을 수 있도록, 너 하는 그 말을 내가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해야 될 아름다운 복된 소식, 그 일을 한 사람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 사도행전 십 장 사 절에 보면은 고넬료라는 인물이 나와요. 군대의 백부장으로 있던 이 고넬료가 얼마나 하나님을 잘 섬기었던지 그가 경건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소리, 또 듣고자 하는 소리, 그게 뭘까요? 자, 말씀에 십 장 사 절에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하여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뭐한 것? 기도한 것, 구제한 것. 자, 저와 여러분이 구제하는 것 하나님이 나몰라라 하실까요? 백 원을 도와주든 천 원을 도와주든 만 원을 도와주든 어려운 자를 향해서 주의 이름으로 가서 도울 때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고 계신답니다. 아멘? 하나님은 이 소리를 기뻐하세요. 여러분들 엉뚱한 데 돈 투자하지 마세요. 어려운 이들을 봤었을 때 정말로 주님의 이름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그 역할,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하고 때문에 오늘도 우리에게 간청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한 가지 더 생각한 것이 있다면, 참 오늘 본문에 사도행전 십 장 사 절에는 고넬료가 기도도 열심히 하고 구제도 많이 하고 또 하면서 자기 혼자 예수 믿은 것이 아니고 온 가족이 온 가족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한 그 부분 속에서 기도에 대한 부분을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참 우리가 섬기는 일도 잘하고 예배도 잘하고 많은 일들을 잘하고 있어요. 근데 기도가 식어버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실까요? No. 그렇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늘도 고넬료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도의 소리를 다시 한번 누구에게? 하나님 앞에 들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사랑교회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교회, 기억하시는 우리 조선아 집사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돼서? 기도하는 사람이 돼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좋아하는 그 기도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기뻐하시고. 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어요. 감옥에 갇혔을 때에 그들이 뭐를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찬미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옥의 문을 엽니다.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찬양의 소리를 들려드리고 기도의 소리를 들려드리니 왜? 간수가 주께 돌아오도록 분명히 기도하니 돌아오는 사건이 일어나지요. 그 가족이 돌아오지요. 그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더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때에 기도도 그냥 무심코 생각 없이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있다면 그 영혼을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솔로몬이 솔로몬이 간청하는 그 소리처럼 그 소리의 의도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서 정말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원천의 힘이 되어지고 능력이 될 수 있도록 기쁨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구제도 하시고 기도도 많이 하시고 회복이 되어서 정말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낮에나 밤에나 어디를 가든지 오로지 주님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사랑교회를 잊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거하는 교회는 주사랑교회예요. 이게 우리 집이에요. 아멘? 한 가족이란 말이에요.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가족들 사랑하시죠? 사랑하니까 아끼지요. 보호도 하지요. 그런 것처럼 우리 주님은 믿음의 한 공동체로 주사랑교회를 세워주셔서 기도하는 동역자로 그 기쁨의 소리를 오늘도 나로 듣게 하려무나, 나로 듣게 하려무나 하면서 우리 주님이 오늘도 이렇게 간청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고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뭐가 있느냐면 술람미의 간구가 있어요. 술람미의 간구를 보면 정말 멋져요. 자, 말씀에 아가서 팔 장 십사 절에 나의 사랑하는 자에 너는 빨리 달리라. 너는 빨리 달리라. 도대체 무슨 말인지. 향기로운 산들에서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여라. 영적으로 신앙이 어릴 때는 우리가 재림의 주 예수를 기다려요? 안 기다려요? 안 기다리죠? 주님 지금 오시면 안 돼요. 더 있다 오세요. 나 아직 재림 신앙으로 무장 안 됐어요. 나 주님 만나기 겁나요. 라는 모습이 나오지요. 그런데 술람미가 영적으로 주님을 만날 준비가 됐어요. 자, 다시 나의 사랑하는 자야, 술람, 솔로몬을 향해서 나의 사랑하는 자야, 빨리 오래, 빨리. 주님 어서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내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재림신앙으로 무장이 됐어요. 정말 오늘날 이 시대에 사람들이 재림의 신앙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여러분 간접적으로 듣지 마시고요. 우리 앞에 청년들, 요셉이, 은빈이 나이 젊다고 나는 아직 죽을 날 멀었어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먼저 갈지 은빈이가 먼저 갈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에 술람미가 재림신앙으로 주님 빨리 오세요. 내가 주님 만나고 싶어요. 왜? 술람미는 영적으로 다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거든. 주님 만날 기대만을 생각하면서 그가 빨리 와달라고. 자, 말씀에 향기로운 산들. 이 향기로운 산은 천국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멋있지요? 그 천국의 세계를 술람미가 바라보면서 천국을 보았어요. 천국을 보면서 어떻게? 노루와도 같고 사슴과도 같이 그런 중심으로, 불붙는 중심으로 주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나 빨리 만나고 싶어요 하면서 막 뛰면서 갈망하면서 고대하면서 술람미가 재림 예수를 기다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의 고백 오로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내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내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라고 하면서 재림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입술로 고백하여서 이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자, 재림하신 약속, 그 약속의 말씀을 몇 가지 언급하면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재림의 약속이 무엇이 있습니까? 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여러분, 사람에게는 개인 종말이 있습니다. 개인 종말이 있어요. 시대 종말이 있어요. 지구 종말이 있어요. 여기에서 멀게 느껴지는 지구 종말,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개인 종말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이 시간에 죽을지 모르는데 우리 주님께서 계시록 이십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라 하신 그 주의 말씀을 굳게 부여잡고 어? 재림 예수를 기다리면서 천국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